자, 10번이고요. 지금 시그마가 세 개가 이렇게 겹쳐져 있는 거야. 알겠죠? 자, 우리 모든 이제 계산의 원칙은 제일 안쪽 괄호에서부터 하는 거 아니겠어? 그지? 오케이? 초등학교 때부터. 자, 마찬가지입니다. 자, 먼저 얘를 먼저 계산을 해볼 거야. 자, 얘는 일반항이 지금 뭐라고 돼 있냐면 24라고 돼 있어. 그러니까 첫 번째 항도 24고 두 번째 항도 24고 얘는 모든 항이 24거든. 얘자. 자, 24가 자, 1항부터 L번째까지 더하라는 거야. 오케이? 자, 그러면 얘는 자, 얼마일까?
24L.
24L이 되겠죠. 24가 총 L개 있으니까 24L이 되는 겁니다. 오케이? 자, 해서 다시 한번 적어볼 건데, 자, 어디까지만 적을 거냐면, 자, 요거. 자, 제일 겉에 시그마는 적지 않겠습니다. 그냥 요거만. 자, 24L에다가 이제 뭐가 취해지는 거냐면, 시그마, 자, L, 24L에다가 시그마, 취해지는데, L이 1부터, 자, N번째까지 이렇게 더하는 겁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얘가 24가 어디로 가겠어? 시그마 왼쪽에 곱셈으로 갈 거고요. L이 남아있을 것이고, L 1부터 자, n번째까지니까, 자, 얘를 보면 이제 뭐가 떠올라야 돼? 아, 우리가 이제 거듭제곱에서 배웠던 첫 번째 거. 자, K가 1부터 n까지, 자, K 더하시면은, 자, 이게 뭡니까? 2분의 얼마? N에 n 플러스 1 떠오르셔야 돼. 여기에서 K가 L로 바뀐 거밖에 없고, 여기서의 N이 M으로 바뀐 거밖에 없어. 전혀 새로운 건 없어. 알겠지? 오케이? 자, 해서 우리가 알고 있는 공식에 그대로 적용을 하시면은, 자, 원래 있던 24에다가 2분의, 자, M하고 M 플러스 1을 자, 곱하시면 된다는 겁니다. 알겠죠? 자, 정리해 보시면 얼마? 12에 M 곱하기 M 플러스 1 이렇게 되어서 다시 얘가 이제 여기 빨간색 괄호를 대신하는 겁니다. 12에 자, M에 M 플러스 1로 대체가 되는 거야. 오케이? 자, 그러면 이제 최종적인 답은, 자, 제일 겉에 있는 시그마 n이 1부터 어디까지? n까지입니다. n까지고, 자, 여기에 12m에 n 플러스 1. 자, 이렇게 적어주시면 될 건데, 자, 얘도 아까 우리 직전의 문제에서 썼던 공식 있잖아. 자, 얘도 중요하지만 또 많이 나오는 거. 교과서에는 없지만 많이 나오는 거. 자, 1부터 n까지 k와 k 플러스 1 곱해서 더하면은, 자, 이거 뭐라고 했어? 뭐 분의?
3분의
3분의. 이거 바로바로 나오셔야 돼. 자, n에서부터 하나씩 증가를 시켜서 총 3개를 곱하라고 했어. 오케이? 자, 여기 지금 m들이 여기서는 k인 거거든? k인 거. 오케이? 자, 끝에 n은, 똑같네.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돼? 아, 일단 얘들 때문에 밑에 3이 있어야 되고요. 오케이. 자, m하고 n 플러스 1 곱해서 다 더하시면은, 자, 방금 말씀드렸죠. n에서부터 하나씩 키워가면서 몇 개? 3개 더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지금 12는, 자, 이번에는 이제 밖으로 안 뺐어. 상관없죠. 어쨌든 12를 이렇게 곱하시면 되고, 자, 약분해서 정리만 하시면은 답입니다. 알겠죠? 자, 3이랑 12 약분되어서 뭐다? 여기 4가 곱해지겠네. 되죠? 자, 여기까지 정리하겠습니다. 자, 11번이고요. 11번이고, 지금 이런 가정이 만족이 될 때, 이 값을 구하라는 거야. 잘 보셔야 돼. 오케이? 자, 보시면 지금 우리 여기 우변의 시그마는 지금 어떤 것의 다른 표현이냐면, 우리가 이제 앞서 공부했던 SN의 다른 표현이거든. 오케이? 그러니까 우리한테 주어진 이 가정이, 자, SN이 졸면 안 돼. 자, 2n 제곱이라는 거야. 오케이? 자, 이런 거 봤을 때 이제 기계적으로 하셔야 되는 거 있다고 했죠. 자, 뭐에서 뭘 빼야 돼? SN에서 SN-를 빼라고 했죠. 오케이? 자, 여기 위에 SN에서 SN-를 빼면 그게 바로 뭐다? 그게 AN이라고 했잖아. 오케이? 근데 이때 AN은 자, 뭐 이상? 2 이상에 대해서만 적용할 수 있다라고 했었습니다. 오케이? 자, 그래서 이 SN은 2n 제곱이라는 식 가지고 자, SN-1 구해볼 거야. 자, n 자리에 뭐 대입해라는 소리야? n-1 대입을 하라는 소리고요. 자, 위에서 밑에 거 빼시면은 자, AN 일반항 나오고, 일반항이 뭐냐면 자, 여기 위에 좌변, 우변에서 아래 우변을 자, 빼시면 됩니다. 오케이? 자, 위에서 밑에 거 빼봐봐. 얼마지?
4n 빼기
4n-2가 나와. 자, 여기까지 괜찮죠? 오케이. 자, 여기다가 1 넣으면 안 된다고 했어. 자, 우리한테 필요한 첫 번째 항은 자, 어떻게 여기 SN에 직접 1을 다이렉트로 넣어서 자, 구하라고 했는데, 자, 넣어보네. 얼마? 2입니다. 2. 오케이. 자, 그러고 나면 이제 여기에다 1을 살포시 넣어보는 거야. 자, 넣으니까 2가 나오죠. 오케이. 아, 그러니까 굳이 분리하지 말고, 아, 그냥 일반항이 4n-2다 라고 하시면 된다는 거야. 여기까지 괜찮죠? 오케이. 자, 일반항이 나왔어. 일반항 AN이 4n-2거든. 자, 여기는 지금 일반항이 그냥 AK가 아니란 말이야. A2K란 말이야. 오케이. 그러면 여기 A, N 자리에 자, 뭐 대입하라는 소리야?
N자리에 뭐 대입하라는 소리야? 2K 넣으라는 소리야. 오케이. 자, 그러면은 몇 K 되겠어? 2K 대입하면은 8K에서 얼마?
8K. 마이너스
2를 빼시면 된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구해야 되는 요 식은 시그마 K1부터 10까지 8K에서 자, 2를 자, 빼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그러면 이제 시그마 공식에 의해서 얘는 다시 이제 두 가지로 나뉘겠죠. 자, K1부터 10까지 자, 8K 따로 마이너스 2 따로 할 거라는 소리입니다. 알겠죠? 자, 8K에서 K만 남기고 8은 밖으로 뺄 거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시그마에 자, K1부터 10까지 마이너스 빼냈으니까 2만 넣어서 계산을 하겠다라는 거야. 자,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까도 이제 직접 문제에서 적어드렸었어. 오케이. 자, 바로 가볼게. 잘 기억하고 있나 볼게. 자, 원래 있던 8, 여기 8은 상수. 그 다음에 시그마 K 공식인데 N이 10인 겁니다. 자, 뭐 분의?
2분의
2분의 자, 10하고 뭘 곱해?
12.
그렇지. 이거 계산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얘는 2가 몇 개 있는 거?
10개.
10개 마이너스 얼마?
20.
20 해서 이제 답이야 본인이 계산하시면 돼. 되죠? 뭐 장계산이야 이제 맡길 건데, 자, 집중하시고 봐봐. 이렇게 답 내면 되는데 복습을 할게. 자, 우리가 등차 수열에서 자, 등차 수열에서 합이 이렇게 상수항이 없는 2차식이면 수열이 무조건 뭐라고 했지? 등차라고 했어. 봐봐. 얘가 지금 등차 수열인 것을 언제쯤 알 수 있냐면은, 자, 얘를 구하고 A1을 구했을 때, 아, 1 넣어서 같네. 아, 그래서 AN은 1부터 이제 요 식이 되겠다. 오케이. 자, 이 정도에 와서야 이제 등차 수열인 걸 알 수가 있는 거야. 오케이. 근데 미리 짐작할 수가 있다고. 지금 2차식인데 뭐가 없어? 상수가 없어. 오케이. 상수가 얼마인? 0인 그런 2차식이 나왔단 말이야. SN이. 그러니까 그런 게 주어진 거라고 지금 우리한테. 그러면 이제 AN은 일반항은 자 뭐라고? 1차식일 거라고. 오케이. 1차식일 거라고. 공차가 기울기인 이런 1차식일 거라고. 자, 여기까지 괜찮습니까? 오케이. 자, 그리고 우리 그 등차 수열에서의 합공식은 자 뭐라고 했었지? SN은 자, 몇 n제곱? 2분의 d n제곱이라고 했어. 오케이. 그리고 네모의 1차항 n이라고 했고 상수는 0이라서 없는 거고. 됩니까? 자, 그러니까 여기 봐라고. 자, n의 n제곱의 계수인 2분의 d가 여기서는 얼마인 거? 얼마인 거? 2인 거. 오케이. 2분의 d가 2거든 지금.
위에 적어볼까? 자, 2분의 D가 2분의 공차가 지금 2인 상황이라고. 지금 이 문제에서는. D가 얼마겠어?
4.
4겠죠? 이 D가 4라고. 됩니까? 오케이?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 찾으려고 하는 AN은 4n에다가 어떤 상수 네모를 더하시면 되는데, 자, 첫 번째 항이 얼마인 거, 2인 거는 너무 쉽게 구할 수 있겠지. 여기 뭐 1 대입하는 거야. 이거는 뭐 유치원생도 할 수가 있어. 오케이. 자, 1 대입하시면 2거든. 그러니까 여기도 1 대입해서 자, 2가 나오셔야 됩니다. 그래서 상수는 얼마? 마이너스 2일 수밖에 없다. 오케이. 해서 물론 이제 SN에서 SN-를 빼도 되는데 지금 합이 자, 상수항이 없는 2차식이라서 이렇게 좀 더 눈치를 빨리 긁을 수 있다는 거야. 되죠? 오케이. 자, 여기까지 정리할게. 자, 정리하래.